안녕하세요. 노숙하는 남자 케베이비입니다. 음, 오늘 시간은 캠핑에서 꼭 빠질 수 없는 아이템이 있죠. 바로 침낭 편입니다. 음, 보통 저는 이제 겨울 되게 되면 침낭들 좋은 거 많이 쓰시잖아요. 뭐 백만 원 넘어가는 뭐 발란드레 토르나 아니면은 요즘 한참 뭐 영상에서 나오고 있는 베이스타, 아니면 뭐 엑스패드, 마무트 뭐 이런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근데 사실 저는 배낭이 그렇게 좀 좋은 배낭이 없어요. 예전에 배낭을 관리를 못해서 좀 뭐 날려먹은 뒤로 그 뒤로 좀 저렴한 배낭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거기다 이제 겨울철 되게 되면 저는 스노우보드를 타니까 딱히 배낭이 그렇게 좋은 거는 필요가 없었어요. 그런데 올해 이제 저희 함께하는 저희 크루분들이 워낙에 <laughs> 캠핑을 열정적으로 하시다 보니까 백패킹을 뭐 거의 매주마다 산에 가고 뭐 거의 뭐 한두 건씩은 계속 번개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이번 겨울 같은 경우는 좀 배낭을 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겨울에 이제 시즌방도 잡고 스키장 잡고 뭐 보드도 이번에 데크도 바꾸고 그래서 자금적인 부분에 좀 여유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배낭을 좀 활용하면 어떨까 싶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기존에 있던 저의 배낭을 활용해서 이제 동계, 극동계 배낭, 아니, 침낭, 침낭을 활용을 해서 음, 극동계 이제 침낭 같은 경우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제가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 음, 지금 보시면은 앞쪽에 보고 있는 제 바로 두 개의 침낭입니다. 침낭이 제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동계라고 했을 때 사용되는 침낭 하나, 그리고 이거는 여름에 사용되는 침낭이에요. 각각의 온도들은 얘는 이제 콜맨에서 나온 건데 영상 오 도가 컴포트예요. 그리고 이 녀석은 음, 인터넷에서 <laughs> 구매를 했는데 이거 이제 배, 대마도를 그때 겨울에 가려고 구매를 했어요. 겨울용이고 구스예요. 근데 미국 군용 침낭이라는데 미군들이 쓰는지는 모르겠어요, 사실은. 그런데 한 제가 영하 이 도까지 경험을 했는데 음, 그렇게 따뜻하지는 않았어요. 쾌적한 맛은 없었고 약간 춥다 정도? 그렇게 뭐 그렇다고 해서 많이 춥진 않고, 그래서 한 영하 이 도 정도까지는 버텨준다라고 일단은 판단이 돼요. 그래서 이 침낭과 이 침낭을 사용을 할 건데, 보시면 이거는 영상 육, 오 도짜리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딱히 보온이 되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이걸 생각할 때 구스는 겨울철이나 뭐 아니면 여름철에도 마찬가지고, 구스 다운 같은 경우는 습도가 높은 곳에서 같은 경우는 쥐약이에요. 뭐 영하 이십 도짜리 내, 뭐 컴포트 온도가 영하 이십 도짜리라고 하더라도 만약에 습기가 많다거나 뭐 텐트에 결로가 생긴다거나 아니면 물이라든지 그런 수분이 많은 곳 같은 경우에서는 제대로 된 거를 활용하지 못해요. 제대로 된 온도를 유지를 해주지 못하고, 대신에 이거는 온도는 낮지만 일반 폴리 재질로 되어 있는 충전재가 폴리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습도에 강하, 강해요. 습도하고 상관이 없죠. 습도가 높더라도 뭐 제대로 된 온도를 유지를 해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침낭을 결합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뭐 마침 오늘 제가 이곳 지금 박지에 와 있는 곳이 아마 영하로 떨어질 것 같아요. 저녁 늦게 되면 영하 한 이, 삼 도 정도까지는 떨어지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해요. 제가 온도계는 가지고 있질 않아서 체크는 못 하는데, 그래도 오늘 한번 이걸 이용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원리는 그래요. 이 침낭을 펴서 먼저, 이게 이제 콜맨 침낭인데 영상 오 도지만 그 장점이 있어요. 이제 스트레치 기능이라고, 이게 굉장히 신축성이 높아서 쭉쭉 잘 늘어나요. 이제 패킹 사이즈도 작고 잘 늘어나서 이 녀석을 겉면으로 놓고, 이게 기본적인 이제 방풍이나, 방풍은 어차피 텐트가 있으니까 지금 쉘터 안에 있으니까 방, 방풍은 막아줄 거고, 기본적인 겉에 습도라든지 그런 거를 좀 어느 정도 잡아줄 역할을 할 친구를 밖에다 놓을 거예요. 그리고 이 미군 군용 침낭이라는 이 침낭으로 안쪽에 넣어서 한번 사용을 해볼까 해요. 음, 제가 예상으로는 굉장히 쾌적할 것 같아요. 아, 어느 정도 덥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정도까지 올 것 같아요. 왜냐면 보통 가장 충전재에서 가장 좋은 건 실제로 뭐 구스 때문에 뭐 털 때문에 좀 따뜻하기도 하겠지만, 실제로는 가장 공기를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이제 공기거든요. 공기층이 형성이 돼야지만 그 공기층 때문에 더 훨씬 더 외부 열을 막을 수 있어요. 차단을 할 수가 있어요. 외부 차가운 거를. 근데 지금 그래서 구스 같은 경우도 뭐 팔백, 뭐 팔백 플러스 칠백, 칠백오십, 필파워, 이게 그 공기층을 얼마만큼 많이 형성을 할 수 있느냐 그 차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깥쪽에 이 콜맨 오 도짜리 그리고 안쪽에 구스 침낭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음, 핫팩은 좀 터트리긴 할 건데 핫팩이 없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신에 옷을, 옷을 보통 겨울은 뭐 후드를 입는다거나 안쪽에 잘 때 후드를 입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두꺼운 뭐 저 옷을 위도 잠바 같은 경우를 두꺼운 패딩 같은 경우 입는다거나 하는데, 저는 오늘은 반팔만 입고 <laughs> 자려고 한번 합니다. 뭐 혹시 뭐 얼어 죽진 않겠죠. 여기가 아무리 뭐 산이지만 얼어 죽진 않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입이 돌아가 있는지 돌아가 <laughs> 안, 안 돌아갔는지 일단 한번 체크도 한번 해볼 겸, 그리고 이게 만약에 성공을 하게 된다라면 음, 아마 올 동계는 저는 이걸로 버틸 것 같아요. 굳이 침낭을 사지 않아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침낭을 좋은 거를 사더라도 관리를 잘못하면은 금방 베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털 빠짐도 어느 정도 있고, 사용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침낭 같은 경우 처음에 그런 필파워는 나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차라리 저렴한 걸로 가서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 거기다가 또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저희 이제 크루 중에 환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이 좀 저렴한 장비를 원하시는 분들, 저렴한 장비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한번 찍어보는 건 어떻겠느냐 해서 했어요. 근데 지금 이게 가격대가 이 두 개를 합쳐도 십만 원이 넘지 않을 거예요. 이게 제가 기억으로는 육, 칠만 원 정도 몇 년 전에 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이것도 아마 인터넷에서 한 삼, 사만 원 정도면은 충분히 살 거예요. 그래서 십만 원이 넘지 않는데, 이게 과연 뭐 완전히 극동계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넘어가고 뭐 백만 원이 넘어가는 뭐 토르와 같은 그 정도의 효과를 낼 수 있을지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기대를 한번 해주시고요. 음, 사실적으로 제가 내일 아침에 한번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얼굴이 이제 <laughs> 부어 있겠지만 그래도 내일 이걸로 해서 영상을 찍고 이거에 대한 결과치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뭐 제 몸으로 체험을 하는 거라서 얼마만큼의 신뢰도가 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확실하게 제 몸으로 대신해서 시험을 하는 거니까 뭐 제가 죽으면 안 되겠죠. <laughs> 그러니까 어느 정도 확신이 있으니까 음, 꼭 한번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그러면 내일 아침에 따뜻하게 여러분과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이 됐습니다. 아, 어제 너무 잘 잤어요. 너무 잘 자서 얼굴이 팅팅 부은 것 같아요.
아, 잠을 침낭에서 빠져나오는데, 아, 너무 침낭이 너무 따뜻해서 너무 빠-, 나오기 힘들었어요. 지금 밖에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있고, 어, 진짜 더 자고 싶어요. 지금 일단은 제가 자본 결과, 어, 너무 따뜻해요. 지금까지 어떤 침낭을 썼던 침낭보다도 더 따뜻한 것 같아요. 어, 어제 말씀드렸듯이, 음, 보면 침낭이 바깥에서 이런 폴리 원단이 한 층을 막아주고, 그리고 안쪽에 구스가 체온을 유지를 해주고, 그러니까, 어, 기존 어떤 좋은 침낭보다 좋은 것 같아요. 뭐 살짝 저희 어제 같이 잤던, 그 같이 있었던 일행 중에 토르 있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약간 추웠대요. 근데 저는 안 추웠어요, 하나도. <laughs> 그러니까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대신에 이제 패킹 사이즈가 약간 문제긴 한데, 하나는 아래쪽 배낭 아래에다가 넣으면 되고, 그리고 하나는 어느 정도 이제 배낭이 여유가 되신 분 같은 경우는 거기에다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위쪽에다 올리던가. 어, 이렇게 좀 저렴한 걸로도 충분히 커버가 된다는 거 확인을 했고요. 제가 느낀 바로는 한 영하 한 이십 도까지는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아, 그 정도로 따뜻했어요. 더웠어요, 어제 자는데. 좀 더워서 중간중간 더워서 땀 흘리면서 좀 약간 깼어요. 그 정도로 따뜻했고, 어, 혹시나 뭐 집에 사용하시는 침낭 너무 큰 거 뭐 솜 침낭 이런 거 말고 일반 좀 침낭 있으면은 이렇게 한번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봐요. 대신에 이제 패킹 사이즈가 너무 크면 부피가 커서 이제 백패킹 할 때 이제 짐을 못 넣으니까, 아, 그거는 적당히 알아서 하시고, 여기까지 이제 침낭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아, 리뷰는 아니죠. 리뷰는 아니고, 어, 침낭을 이제 활용하는 방법, 어, 저렴한 침낭을 활용해서 이제 고급 침낭을 느낌이 나도록, 그 정도가 나도록, 성능이 나도록 하는 거를 까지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